네, 자, 주어진 이 부등식을 이용하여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. 자, 지금 사 엑스 빼기 삼에 자, 범위가 주어졌는데 우리는 이 각각의 범위를 알아내야 한다라는 거거든요. 자, 먼저 여기서 우리는 어떤 녀석의 범위를 알아내야 되냐면 x라는 아이의 범위를 알아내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이쪽으로 다시 한번 가져와 볼게요. 자, 마이너스 십오. 자, 사 엑스 빼기 삼, 오가 있어요. 자, 쌤은 x의 범위를 구할 겁니다. 엑스, 엑스. 자, 따라서 저 요 마삼 보이시죠? 없앨 거예요. 사 보이시죠? 사를 없앨 겁니다. 자, 그런데 먼저 마삼부터 없애야 되겠죠. 자, 마삼을 없애기 위해서는요, 삼을 더해주면 됩니다. 자, 모든 항에 자, 삼을 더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대소관계 바뀌지 않습니다. 마이너스 십이, 자, 사 엑스 팔이 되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 사를 없애주기 위해서 다시 양변에 자, 양수 사로 나누기를 할 겁니다. 우리 양수로 나누기 하면 어, 대소관계 바뀌지 않아요. 네, 그래서 여기 이가 되고요. 자, 마이너스 삼이 되죠. 이렇게 x의 범위를 먼저 구해 주셔야 되겠죠. 자, 그럼 우리 일 번부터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x에 얼마가 더해졌죠? 사가 더해졌죠. 자, 그럼 요 식에 다시 사를 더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도 사, 여기도 사, 여기도 사를 더해도 대소관계 바뀌지 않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여기는 등호가 없었습니다. 여기는 등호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일 번은 사를 더해주시면 자, 일이 되고요. 자, x 더하기 사가 되고요. 자, 사를 더하면 육이 되니까 네, 일 번은 맞죠. 자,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 번은요, x 앞에 삼이 곱해졌기 때문에 각각의 삼을 곱할 거거든요. 양수로 곱하면 대소관계 바뀔까요? 안 바뀔까요? 바뀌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번도 맞죠. 자, 그럼 삼 번은요, x 나누기 육이죠. 자, 그래서 다 육으로 나누기를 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대소관계 바뀌어요? 안 바뀌어요? 안 바뀝니다. 자, 육분의 삼, 자, 육분의 x, 자, 육분의 이. 자, 여기는 자꾸 대소관계가 여기 등호 없습니다. 자, 그럼 볼게요. 맞는지 확인합시다. 마이너스 이분의 이 약분하면 맞죠? 삼분의 이 약분하면 맞습니다. 삼 번도 맞습니다. 자, 사 번 한번 볼 건데요. 자, x 앞에 뭐가 곱해졌어? 마이너스 오가 곱해졌습니다. 자, 그럼 요 식에 얼마를 곱해야 됩니까? 마이너스 오를 곱할 거예요. 여기서부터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. 자, 마이너스 오를 곱할 거야. 우리 음수로 곱하면 대소관계가 어떻게 됩니까? 바뀌죠. 요 아이가 제일 작아지고요. 얘가 제일 커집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요렇게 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십오가 되는 거 맞는데, 자, 뭐가 틀렸습니까? 등호가 여기가 붙고 여기가 붙으면 안 되겠죠. 다시 보세요. 요렇게 곱한 게 이쪽으로 온다 그랬잖아. 요쪽에 등호가 없는 거 보이시죠? 등호 없잖아요. 자, 요렇게 되고 요쪽에 등호가 붙어야 되는 거죠. 자, 사 번은 틀렸습니다.
자, 오 번 한번 볼게요. 자, x 앞에 마이너스 이가 곱해져 있고요. 자, 그리고 다시 일이 더해져 있죠. 자, 그럼 주어진 요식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 볼게요. 자, 마이너스로 곱했기 때문에 이때도 마찬가지 대소관계가 바뀝니다. 자, 요 아이가 제일 작아지고요. 얘가 제일 커집니다. 아셨죠? 자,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지금 우리 오 번 보고 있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자, 마이너스 이 엑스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거 육이죠. 육이 이쪽으로 옵니다. 자, 등호 따라오셔야 돼요. 여기 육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얼마가 더해져 있죠? 일이 더해져 있으니까 자, 양변에 싹 다 일을 더할 겁니다. 자, 그럼 얘는 일 빼기 이 엑스고 자, 칠이 되는 거죠. 오 번은 어떻습니까? 맞습니다.